천원으로 병든 몸을 살리고 젊음을 되찾는 열 가지 기적의 비법. 일. 눈 건강. 당근의 비타민 A와 가지의 안토시아닌은 독소에 의해 파괴된 망막세포를 놀랍도록 빠르게 재생시킵니다. 당신의 눈 건강, 이제 값비싼 루테인에 의존하지 마십시오. 이. 피부관리. 바로 꿀입니다. 꿀의 풍부한 항균 및 항염 성분은 피부 속 염증을 진정시키고 무너진 콜라겐과 엘라스틴을 복구하는 놀라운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삼. 다이어트. 아무리 굶어도 운동해도 살이 빠지지 않으셨습니까? 망가진 신진대사 시스템 때문입니다. 하지만 우롱차나 보이차 티백이면 충분합니다. 폴리페놀 성분은 체내 지방을 분해하고 신진대사를 폭발적으로 끌어올려 몸속 독성 지방을 밖으로 배출하는 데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사. 숙면 유도. 밤마다 잠 못 이루고 뒤척입니까? 바나나에는 천연 신경 안정제라 불리는 트립토판과 마그네슘이 풍부합니다. 이 성분들은 숙면 호르몬인 멜라토닌의 분비를 촉진하여 뇌와 신경을 안정시키고 당신을 깊은 잠의 세계로 이끌어줍니다. 오. 만성피로. 충분히 쉬었는데도 아침마다 몸이 천근만근 무겁고 오후만 되면 뇌가 멈춘 것처럼 무기력해지셨습니까? 이 문제를 해결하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돼지고기 뒷다리살입니다. 돼지고기 뒷다리살에는 피로 회복과 에너지 생성에 필수적인 비타민 B군이 폭발적으로 함유되어 있습니다.